어하알에서는 거시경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과 중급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재생 목록에 비치해 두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며 시청자분들의 경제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육일에 공개된 연준의 경기 동향 보고서, 이른바 베이지북 내용을 정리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이번 베이지북은 평소에 나오던 것보다 훨씬 무게감이 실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 이유를 먼저 짚고 갈게요. 지금 미국은 사십삼 일 동안 연방정부 셧다운이 이어지면서 고용보고서나 소비자물가지수, 그러니까 씨피아이 같은 핵심 정량 데이터들이 아예 발표가 안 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연준이 십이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공식적으로 경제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자료는 사실상 베이지북 하나뿐이라고 봐도 과장이 아닙니다. 파월 의장도 중요한 통화정책 결정을 내릴 때마다 베이지북을 자주 언급해왔기 때문에 이번 보고서에 담긴 뉘앙스는 그 어느 때보다 의미가 클 수밖에 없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베이지북 텍스트에 담긴 내용을 있는 그대로 따라가면서 노동시장, 소비, 관세와 기업 심리, 그리고 이게 연준의 통화정책에 어떤 신호를 주는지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별도의 과장이나 해석은 최소화하고 보고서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풀어볼게요. 첫 번째 부분입니다. 이번 십일월 베이지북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연준의 노동시장 평가가 질적으로 바뀌었다는 점이에요. 직전 시월 보고서까지만 해도 고용이 대체로 안정적이다, 이런 표현을 써왔는데 이번에는 표현이 바뀝니다. 금번 보고기간 동안 고용은 소폭 감소했다, 이렇게요. 실제 십일월 베이지북 National Summary의 Employment 부분을 보면 전체 경제활동은 거의 변함없지만 고용은 한 단계 내려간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이건 단순히 미묘하게 말투만 달라진 게 아니라 미국 노동시장이 유지 국면을 지나서 이제는 조정 국면으로 들어갔다는 걸 연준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신호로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할 건 이 고용 감소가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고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전형적인 경기 침체기에는 보통 대규모 정리해고, 그러니까 layoff가 크게 늘면서 지표를 끌어내리지만 이번 베이지북에 담긴 조정 방식은 조금 다릅니다. 보고서를 보면 고용 감소의 주된 원인으로 해고보다는 채용 동결과 자연 감소를 지목하고 있어요. 기업들이 사람을 자르는 게 아니라 새로 뽑지를 않거나 나간 사람을 다시 채우지 않는 방식으로 인원을 줄이고 있다는 거죠. 이건 팬데믹 이후에 극심한 구인난을 겪었던 기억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숙련된 인력을 한번 내보내버리면 나중에 다시 채우기가 너무 어렵다는 걸 기업들이 뼈저리게 경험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미 있는 사람은 지키려고 합니다.
그 대신 불확실한 경기 전망과 비용 압박에 대응하기 위해서 신규 채용의 문을 닫고 있는 거죠. 퇴사자가 나와도 충원하지 않고 신규 채용 공고도 미루고 어떤 곳은 근로시간을 줄이면서 인건비를 관리하는 모습이 보고서 곳곳에 등장합니다. 이렇게 되면 표면적인 실업률은 크게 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레이오프가 크게 터지는 게 아니니까요. 하지만 노동시장의 유동성은 분명히 떨어집니다. 특히 노동시장에 새로 진입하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일종의 고용절벽으로 체감될 수밖에 없죠. 문은 닫혀있고 안에서 버티고 있는 사람들끼리만 돌아가는 구조가 되니까요. 지역별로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베이지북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둔화 흐름이 일부 지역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열두 개 연준 관할 지역 중에서 정확히 절반인 여섯 개 지역이 명시적인 고용 감소나 수요 약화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경제활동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뉴욕 연준 관할 지역에서도 고용이 감소세로 돌아섰다는 내용이 들어있고요. 또 일부 지역에서는 에이아이 도입으로 단순 사무직 같은 엔트리 레벨 일자리가 대체되거나 기존 인력의 생산성이 높아지면서 추가 고용의 필요성이 줄었다는 언급도 나옵니다. 이런 부분은 십일월 베이지북 요약에서 뉴욕, 보스턴, 미니애폴리스 같은 지역별 하이라이트를 보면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베이지북은 기업들이 아직 해고라는 최후의 수단까지는 쓰지 않고 있지만 채용시장의 엔진은 이미 식어가고 있다는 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겉으로 보이는 실업률 숫자만 보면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베이지북 텍스트를 읽어보면 구조적인 둔화 사이클이 계속 진행 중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제 두 번째 축 소비입니다. 노동시장의 활력이 떨어지면 결국 가계의 소비 여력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흐름인데 이번 베이지북이 흥미로운 건 이 소비 둔화가 모든 계층에서 똑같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체감 경기가 완전히 갈리는 이른바 K자형 양극화가 더 뚜렷해졌다는 내용이 여러 지역 보고에서 반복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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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고소득층을 보면 이쪽은 아직도 소비가 꽤 견조합니다. 고금리 환경에서도 이자 소득이 늘어나고 주식이나 자산시장이 버텨주면서 상대적으로 구매력을 방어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뉴욕 연준을 비롯한 주요 지역 보고서를 보면 전체적인 소비 지출은 약간 줄거나 정체됐다고 하면서도 고가 유통 채널이나 여행 서비스에 대한 지출은 일정 수준 유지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함께 나옵니다. 이런 흐름은 십일월 이십육일자 베이지북 요약에서 뉴욕, 보스턴, 샌프란시스코 지구의 소비 단락에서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소득층의 소비가 살아있다는 건 서비스 물가가 쉽게 내려오지 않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헤드라인 지표만 보면 소비가 완만히 둔화되는 정도로 보이지만 그 안을 뜯어보면 상단에는 여전히 소비 여력이 있는 계층이 버티고 있고 이들이 서비스 물가를 지지하는 완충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저소득층과 중산층 가구의 상황은 베이지북이 묘사하는 톤이 상당히 다릅니다. 누적된 고물가와 고금리의 부담 속에서 필수재 소비까지 줄이거나 기존보다 더 저렴한 상품으로 내려가는 이른바 하향 소비 패턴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샌프란시스코와 애틀랜타 연준 보고서는 소비자들이 더 저렴한 대안을 적극적으로 찾고 있고 외식 빈도를 줄이거나 파인 다이닝에서 저가 식당으로 이동하는 등 방어적인 지출 행태를 보이고 있다고 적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런 소비 위축이 저소득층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중산층으로까지 전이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필라델피아 연준 보고서에서는 저소득층은 이미 일 년 내내 지출을 줄여왔는데 이제는 중산층 가구에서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는 문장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셧다운 사태로 인한 에스엔에이피, 그러니까 보충 영양 지원 프로그램 같은 정부 지원 중단이 겹치면서 한계 가구의 소비 여력은 더 크게 타격을 입었고 이게 소비 둔화의 골을 더 깊게 만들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런 구체적인 문장은 십일월 베이지북 피디에프 원문에서 필라델피아, 애틀란타, 샌프란시스코 구간을 보시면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베이지북이 보여주는 소비의 모습은 겉으로는 완만한 둔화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계층 간 구매력 격차가 구조적으로 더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경제 전체의 버팀목인 총수요의 동력이 밑에서부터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로 읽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공급 측입니다. 특히 관세와 관련된 불확실성이에요. 보고서 전반에 걸쳐 관세는 기업들의 비용 부담을 높이고 의사결정을 지연시키는 핵심 요인으로 여러 번 언급됩니다. 클리블랜드 연준 보고서는 관세 영향으로 투입 비용이 올라갔다고 지적하고 시카고 연준의 제조업체들 역시 원자재 가격 상승의 주요 요인 중 하나로 관세를 꼽고 있습니다. 이건 수요가 둔화돼서 판매 가격을 마음대로 올리기 힘든 상황에서 원가만 올라가는 구조니까 마진 압박 요인이 되고 있다는 의미죠. 하지만 관세가 가져오는 더 큰 문제는 비용 그 자체보다 불확실성입니다. 앞으로 무역 정책이 어떻게 전개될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기업들은 신규 투자와 고용 결정을 뒤로 미루기 시작합니다. 리치몬드와 댈러스 연준 관할 지역의 보고서를 보면 무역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고객들이 신규 주문을 줄이거나 결정을 미루고 있고 이 때문에 기업들도 채용과 설비 투자를 보류하고 있다는 문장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여기까지가 베이지북이 묘사한 실물 쪽의 세 가지 큰 흐름, 그러니까 노동의 둔화, 소비의 K자형 양극화, 그리고 관세와 불확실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보고서가 연준의 통화정책에 어떤 시사점을 주는지입니다. 첫 번째로 이번 베이지북은 금리 인하의 명분을 강화합니다. 연준이 스스로 고용이 소폭 감소했다고 적으면서 열두 개 지역 중 절반에서 수요 약화가 보고되었다는 점을 함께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의 긴축적 통화정책이 노동시장과 실물 경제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신호로 읽힐 수밖에 없습니다. 베이지북 National Summary에서도 Employment edged lower 같은 표현과 함께 일부 지역에서 경제활동이 약해졌다는 표현이 나란히 등장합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고 해서 연준이 아주 가볍게 비둘기파로 돌아설 수 있느냐? 베이지북만 놓고 보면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베이지북이 동시에 보여주는 그림이 이렇기 때문이죠. 고소득층의 소비 여력은 여전히 견조하고 서비스 물가 하락 속도를 늦추고 있고 관세와 같은 정책 요인은 기업의 비용 구조에 계속 압력을 주고 있습니다. 이 조합은 수요 측에서는 둔화 신호가 나오는데 비용 측 물가는 쉽게 꺾이지 않을 수 있다는 이른바 끈적한 인플레이션 가능성을 남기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번 베이지북은 한편으로는 연준이 하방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 보험성 인하를 검토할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하면서 동시에 너무 급하게 완화 신호를 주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다시 자극될 수 있다는 고민도 함께 안고 들어가는 구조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베이지북이 직접 금리 방향을 말해주지는 않지만 텍스트가 보여주는 노동소비 가격 조합에서 자연스럽게 읽히는 범위 안에서의 정리입니다. 이번 십일월 베이지북은 한 줄로 요약하면 미국 경제가 급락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균형 상태에서 서서히 아래쪽으로 힘이 실리고 있다. 이런 그림을 보여줍니다. 노동시장에서는 해고 대신 채용 동결과 자연 감소를 통해 유동성이 떨어지고 있고 소비 쪽에서는 고소득층과 중저소득층 사이에 K자형 격차가 더 벌어지면서 총수요의 기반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세로 인한 비용 상승과 정책 불확실성이 기업들의 심리를 눌러서 투자와 고용 결정을 미루게 만들고 있고요. 이 모든 내용은 연준이 십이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참고할 수밖에 없는 사실상 유일한 공식 텍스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그 베이지북 문장을 있는 그대로 따라가면서 그 안에 어떤 흐름이 적혀 있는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